우리 삶이 온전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가장 중요한 어떤 권리.
그러면서 또 개개인의 인권이 또 존중받고
다른 이의 행복을 침해하지 않도록
있는 그대로 존재로 바라보는 게 인권의 시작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남종영입니다. 저는 21년 동안 기자 생활을 하다가 지난해 가을 환경 논픽션 작가로 독립하고 기후변화와 동물연구소라는 이름의 연구소를 차렸습니다. 우리가 인권을 이야기하지만 인권을 기후변화와 연결지어 생각지 않고 기후변화와 동물권을 연결지어 생각하지 않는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인간과 동물, 생태계, 이 모든 지구의 생명체는 지금 모두 기후변화라는 한 배를 탔습니다. 하지만 모두 똑같은 객실에 타고 있진 않습니다. 어떤 이는 특실에 타고 있고요. 아마도 여러분이나 저는 저 밑에 3등실에 아마 탔을 겁니다. 그런데 동물은 객실조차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국 NGO 옥스팜이 2023년 슈퍼리치의 온실가스 배출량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슈퍼리치란 전 세계 소득 상위 1%에 있는 사람들인데요. 2019년 기준으로 단 7,700만 명밖에 안 되는 슈퍼리치들이 내뿜는 탄소 배출량이 전 세계 배출량의 16%나 됐습니다. 이 정도는 어느 정도 규모냐면요, 전체 자동차와 도로에서 나오는 배출량보다 많았습니다. 반면에 하위 99%에 속하는 사람이 가장 부유한 억만장자 20명이 배출하는 양만큼 탄소를 배출하려면 무려 1500년을 살아야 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정작 기후위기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하위 99%에 속하는 사람들, 바로 여러분들과 저희들입니다. 특히 쪽방촌에 사는 사람들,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물을 기르려고 몇 시간을 걸어야 하는 사람들이죠. 자, 이렇게 기후위기와 인권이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가인권위원회도 기후위기가 주거 취약계층과 빈곤층 같은 사회적 약자의 인권을 침해할 수 있다고 줄곧 밝혀왔습니다. 사실 기후위기는 우리의 재산권뿐만 아니라 주거권, 건강권, 환경권 이런 것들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거든요. 더불어서 기후위기는 현재 세대에 비해서 미래 세대가 더 많은 피해와 부담을 갖기 마련입니다. 이 때문에 청소년들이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가 미흡하다거나 혹은 온실가스 정책, 기후변화 정책이 미흡하다면서 여러 가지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기후위기와 인권을 논의하면서 하나가 빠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동물인데요. 우리는 기후불평등 혹은 기후부정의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고 기후정의를 추구하자 이런 말을 하는데 동물은 빠져 있습니다. 동물도 포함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얼마 전에 한 통계를 보고 충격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2017년부터 2022년까지 6년 동안 한여름철 폭염으로 가축 2010만 마리가 죽었습니다. 이 중에서 닭은 1,800만 마리로 90%가 넘었습니다. 닭이 어떻게 삽니까? A4 한 장 남짓 되는 좁은 케이지 속에서 그리고 공장식 축산이라는 밀집 농장에서 살기 때문에 이렇게 폭염에 기후위기에 취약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기후변화의 최대 희생양을 닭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위험사회를 쓴 독일의 저명한 사회학자 울리벡이 있습니다. 빈곤은 위계적이지만 스모그는 민주적이다. 환경 문제가 범지구적 문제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한 겁니다. 하지만 기후위기 시대를 사는 저는 빈곤도 스모그도 민주적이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기후위기는 계급과 계층, 심지어 인간과 동물, 종에 따라서 그 영향이 차별적으로 배분되기 때문입니다. 태풍과 큰 비가 우리가 사는 곳을 난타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서울의 초고층 아파트 같은 곳에 사는 분은 아무 일도 아마 없을 겁니다. 텔레비전 뉴스만 좀 시끄러울 뿐 평온한 생활이 유지될 거예요. 반면에 빌라촌의 반지하방에서 사는 사람들은 걱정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렇듯 기후위기는 계층에 따라서 다른 영향, 다른 위험을 가져다 줍니다. 그럼 동물은 어떨까요? 우리는 한 배를 타고 기후위기를 헤쳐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왜 동물에게 선실을 내주지 않을까요? 왜 동물은 정의의 대상에서 포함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 인간이 동물과 다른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인간만이 다른 종이 가지고 있지 않은 능력을 가진 어떤 특별한 존재라고, 우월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를테면 우리 학교에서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 도구를 사용하는 인간, 호모 파베르. 도덕과 윤리를 가진 인간, 호모 에티쿠스. 정치를 하는 인간, 인간만이 정치를 한다, 호모 폴리티쿠스. 이러한 정의가 모두 인간의 독보적인 특성이 되어서 지혜로운 인간, 호모 사피엔스를 이룬다고 배웠을 겁니다. 그런데 정말 인간만이 그럴까요? 1960년대 이후 동물행동학이 발전하면서 인간만이 가지고 있다던 독보적인 특성이 다 깨졌습니다. 이를테면 호모 파베르, 도구를 이용하는 인간을 볼까요? 세계적인 영장류학자 제인 구달이 아프리카 곰베 국립공원에서 침팬지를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흰 개미굴에서 개미를 먹고 있었는데 나뭇가지 긴 거를 갖다가 개미굴에다가 이렇게 쏙 집어넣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개미가 나뭇가지에 이렇게 달라붙겠죠. 그러면 쭉 빼가지고 핥아 먹습니다. 나뭇가지를 도구로 이용을 한 거죠. 사냥 도구로요. 원래 야생에서 도구 사용을 했다는 발견이 흔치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동물 행동학이 발전하면서 동물의 도구 사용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면서 지금은 많은 동물들이 도구를 쓰고 있다는 것이 발견됐습니다. 또 한 가지를 들어볼까요? 동물한테도 윤리와 도덕이 있습니다. 이상하죠? 동물한테도 윤리와 도덕이 있다니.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났죠. 세계적인 영장류학자 프란스 드발이 카푸친 원숭이를 대상으로 원숭이가 공정함에 대한 감각이 있는지 실험을 했습니다. 이 원숭이한테 돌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그 원숭이들이 돌을 딱 집어가지고 사람한테 다시 주면 잘했다 하면서 보상으로 오이를 줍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오른쪽 원숭이한테는 더 맛있는 포도를 줘요. 오이보다 포도가 훨씬 맛있거든요. 다니까. 근데 왼쪽 원숭이한테는 계속 오이를 주는 거예요. 어? 뭐지 이거?
왜 나한테 오이를 줘? 쟤는 포도 주는데. 이 실험은 아주 중요한 함의를 띠고 있는데요. 사실은 도덕과 윤리는 give and take. 남들이 하면 나도 이만큼 받아야 되고 남들이 잘못했을 때 이만큼 벌을 받으면 나도 벌을 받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 속에서 윤리와 도덕 원칙이 생기는 겁니다. 예, 바로 이 도덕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 또 하나, 미국의 비교심리학자 고든 갤럽이 1970년 과학 전문지 사이언스에 아주 유명한 논문을 게재를 해서 화제를 불렀습니다. 바로 침팬지한테 거울 실험을 한 건데요. 어려운 실험이 아닙니다. 그냥 침팬지한테 거울을 딱 갖다 주고 이 거울에 비친 이미지를 자신으로 인식하는지 그렇지 못하는지 이걸 보는 겁니다. 이 거울을 인식하면 보통 자의식이 있다고 여기거든요. 맨 처음 거울을 갖다 주면 일반적으로 동물은 다른 개체인 줄 알고 공격하거나 회피하는 것 같은 사회적 행동을 합니다. 그러다가 며칠 지나면은 자신인 줄 알게 되죠. 그러면서 뭐 콧구멍 같은 걸 이렇게 본다거나 아니면 겨드랑이를 이렇게 보면서 도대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생겼나? 이렇게 하면서 자기 신체를 탐색하는 행동을 벌입니다. 근데 거울 속에 자신의 이미지를 인식한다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다른 사람의 눈으로 자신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자의식인데 이것이 고도의 정신 능력의 기초가 됩니다. 사람이라고 이거 아무나 할 수 있을 줄 알죠? 아닙니다. 사람도 2살이나 3살이 돼야 거울 속에 있는 이미지를 자신으로 인식합니다. 그때서야 바로 자의식이 생긴다고 보는 거죠. 이렇게 봤듯이 동물은 인간과 다르지 않은데 왜 동물에게는 권리가 없을까요? 저는 이렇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현재의 기후위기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동물을 존중하지 않았기에, 다른 말로 그들의 권리를 보지 않았기에 현재의 기후위기를 초래한 건 아닐까요? 네, 아름다운 강이 있네요. 이게 뉴질랜드의 황가누이 강입니다. 뉴질랜드는 원주민 마오리족의 세계관을 받아들여서 황가누이 강법을 제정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요. 황가누이 강의 강물, 강바닥, 돌, 물고기, 나무 이런 생태계가 법적 권리를 갖는 법인격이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어떻게 강이 자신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까? 좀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오히려 간단합니다.
황간의 강의 권리를 대리하는 후견인을 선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후견인들이 사무소를 만들고 그 사무소에서 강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활동하면 됩니다. 만약에 누가 강 생태계를 훼손했다면 그 후견인이 나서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이게 사실은 먼 나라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나라 지방자치단체인 제주도에서 남방큰돌고래에게 법적 권리를 부여하는 생태법인 제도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특별법을 개정해서 남방큰돌고래에게 법인격을 주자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남방큰돌고래의 생태를 위협하는 활동에 대해서 후견인들이 나서서 권리를 지킬 수 있게 됩니다. 이 영상은 제주도의 한 수족관에서 제가 직접 찍은 건데요. 야생에서 살고 있었는데 거기서 포획돼 가지고 수족관에서 5년 넘게 갇혀 있었던 남방큰돌고래 복순이, 태산이의 영상입니다. 복순이와 태산이는 각각 2009년 5월과 6월 제주도 앞바다에서 잡혔습니다. 먼저 야생돌고래가 수족관에 오면 어떻게 길들여질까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이 문제를 되게 연구하다가 되게 궁금했었는데 어떻게 하냐면요. 야생에서 딱 돌고래가 잡혀오면 냉동 생선을 줍니다. 죽은 생선을 줘요. 그런데 야생 돌고래가 그걸 한 번이라도 먹어본 적이 있을까요? 아니죠. 야생에서는 살아있는 생선을 추적해가지고 먹거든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냉동 생선을 먹지 못합니다. 그래도 수족관에서는 줍니다. 안 먹습니다. 또 줍니다. 안 먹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계속 지나서 결국 열흘이나 한 보름 정도가 흐르면 돌고래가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냉동 생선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거라도 먹어야 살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때부터 냉동 생선을 공짜로 주지 않습니다. 돌고래쇼 묘기를 배워야 냉동 생선을 줍니다. 그래서 동작 하나하나를 가르치는 거죠. 그런데 복순이라는 남방 큰 돌고래는 이러한 먹이 지배를 거부했습니다. 완전히 길들지 않았어요. 쇼에는 그래서 본격적으로 나가지 못했고 돌고래쇼 공연장 뒤에서 외롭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돌이를 비롯한 남방 큰 돌고래가 야생 방사되고 또 이 복순이도 법원 판결과 환경단체의 야생 방사 운동으로 2015년 고향인 제주바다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영상은 태산이와 복순이가 가두리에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 이 가두리의 문을 딱 열어주고 바다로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야생 돌고래 친구들이 왔어요. 그래서 뭔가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는 거죠. 야, 너희들 5년 동안 어디 갔다 왔어? 우리가 얼마나 찾았는데 너희들 어디 갔다 온 거야? 이런 얘기를 했겠죠. 결국 며칠 뒤에 가두리 문이 열리고 태산이와 복순이는 바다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야생 무리와 야생 가족과 동료들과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제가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야, 인간도 먹기 살기 힘든데 언제 동물까지 챙기냐. 저는 이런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우리 인간이 동물과 자연을 물건 다루듯이 대했기 때문에 인간이 이렇게 먹고 살기 힘든 거다. 인간과 동물, 그리고 생태계는 복잡하게 얽혀 있다는 걸 우리는 코로나19 팬데믹을 통해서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살아있는 동물은 스스로 자기를 보존하고 행복을 추구하는 목적론적인 삶을 지향합니다. 나의 욕망이 다른 이의 행복을 침해하지 않도록 권리를 나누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